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효력을 전면 정지한다.
근데 사실 이거 이 군사 합의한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이거는 사실 우리 남쪽 우리 정부만 이걸 지켜왔다는 비판을 많이 받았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저쪽은 하나도 지키지도 않는데 매, 늘, 늘 도발하고, 응? 늘 이제 미사일 실험을 하고 미사일 발사 테스트를 하고 그리고 뭐 드론도 날리고요. 뭐 그랬었는데 왜 우리만 이렇게 순수하게 지켜왔느냐? 드디어 사달이 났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이제 남북 군사합의 효력이 전면 정지됐기 때문에 그동안 뭐 금지되어 있었던 뭐 그 군사 분계선 오 킬로미터 이내의 훈련이라든지 그리고 뭐 확성기, 확성기를 통한 어떤 뭐 대북 방송, 그리고 또 뭡니까?
네.
그러니까 초소, 대북 초소들 이런 것들을 뭐 그대로 다 설치를 이제 우리가 하는 겁니다.
네.
그동안 사실 북한은 이미 조금씩 조금씩 깨가지고 북한은 안 지키는 상태에서 우리만 지켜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특히 확성기 같은 경우는요, 북한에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한대요.
네.
왜냐하면 확성기 통해 가지고 우리 요즘 K 이제 컬처 문화가 많지 않습니까?
네.
거기 세계적인 히트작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엠지 세대들을 겨냥한 북한에도 북한군 중에 젊은 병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런 음악들 틀어주고 하면서 자유에 대해 향수를 불러일으킨 게 굉장히 군 내에서 사기를 저하시키고 동요를 불러일으킨다 해가지고 굉장히 북한의 그 대북 방송에 대해서 알러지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그걸 우리가 이제 다시 예전처럼 확성기를 북한에 쏴서 우리 남한 체제의 우수성을 선전할 수 있는 그런 역-, 그런 거를 다시 하겠다. 지금 그렇게, 어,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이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 지금 그동안 나흘 동안, 나흘 동안, 나흘인가요?
네.
나, 나흘 연속으로 주말 포함해가지고 똥풍선을 천 개를 날렸잖아요.
그렇죠. 몇 개 날렸죠?
천 개를. <laughs> 자기들 천 개를 날리고 사실 그리고 저기 민간 항공기나 이런 데는 어마어마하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지피에스 교란까지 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 딱 확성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야, 우리 대북 확성기 다시 방송할 거야 하니까 그대로 딱 중단을 해버렸거든요.
그렇죠. 거의 다섯 시간도 안 돼서 연락이 바로 와가지고 중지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발표를 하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확성기에 대한 두려움이 제일 큰 겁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참에 어, 그, 저 북한은 지키지도 않는 군사 합의를 뭐 깨고 뭐 하는 게 저는 뭐 정 국가 간의 그러니까 정당한 우리 일종의 방어권이라고 할까요? 그런 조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마도 일부 우리 남한 내에서는 또 이제 이걸 가지고서 윤석열 정부가 남북, 남북 간 긴장을 고조시켰다. 이런 비판 벌써 오늘 아침 일부 신문들 나오고 있는데, 에, 원인은 북한에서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 원인이 해소되고 확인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어, 뭐 물러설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더구나 혹시 똥풍선 피해 받은 적 있나요?
<laughs> 아, 저는 사진으로만 봤어요. 아, 그 오물 덩어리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제 피해 받으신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으로만요. 끔찍하죠. 예.
네.
지금 이게, 음, 이게 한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는 글인데요.
어,
그 사진하고 글을 어, 저분 직접 띄웠습니다. 안양천 주차장에다가 어저께 세워뒀는데 보면 차가 새 차예요.
어.
젊은 분이 뽑은 새 차인데 오늘 새벽 테러 당했습니다. 저 정확한 표현입니다. 테러 당했습니다.
그렇죠. 테러죠. 예.
예. 경찰 그리고 서울시 젊은 사람이다 보니까 다 알아봤나 봐요. 경찰에서도 서울시에서도 알아서 자차 처리하는데 속상하네요.
이게
자차가 뭡니까, 저 자차가.
<laughs> 자기가 이제 보험 들어있으면 자기 자동차, 자기 과실에 대해서는 처리하는 거, 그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저게 원인이 어, 북한의 테러에 의한 거지 저게 자연재해가 아니잖아요. 원래 자차 저거는 자연재해 같은 걸 얘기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본인의 실수라든가.
예.
근데 저건 북한의 의도적으로 테러에 의해서 당한 건데 저 손실을 왜 본인이 부담해야 되죠? 난 진짜 좌파 지금 정치인들, 특히 저 임종석 씨한테 많이 묻고 싶어요.
아, 예.
임종석 씨가 옛날에 뭘 했냐면요. 북한에 있는 매체들, 우리 남한에서 보도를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 보도의 저작권료를요, 북한에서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챙겨서 북한에 송금해줘야 된다는, 실제로 그렇게 송금해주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주장하신 분이거든요. 그 북한에서 우리 연일 때리고 시민들 불안하게 하고 직접적으로 저기 테러도 하는데 왜 우리는 맞고 가만히 있어야 되고 또 맞았으면 우리가 스스로 그걸 치료하고 손실을 감안해야 되는지 도저히 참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아, 그 단체 이름이 있었는데, 그 임종석 씨가 하고 있는. 그 왜냐면은 이 그동안에 사실은 북한이 뭐 도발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뭐 저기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 쏘고 그렇게 해도 사실은 우리가 이제 안보 불감증이라고들 하는데 그런 거에는 이제 사실은 좀 불감, 뭐 별로 또 쐈나 보다, 또 쐈나 보다 이런 식의 어, 바람직한 태도는 아니지만 이런 식의 무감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번 오물 테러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서 누가 이게 아이디어를 냈는지 모르지만 방금 저 사진을 보면은 그냥 단순히 오물을 갖고서 해서 뭐 더럽히고 기분 나쁘게 한 정도가 아니라 저게 깨졌어요.
네.
깨졌는데 저 안에 기폭 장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닿자마자 지면이나 어떤 물건에 닿자마자 그게 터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터지게. 아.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저기 사람이 있었으면은 이, 그 아주 국제 그, 그 남북 간에서 복잡한 문제가 되는데 저게 꼭 인명 피해만 피해가 아니거든요.
사람이 있었으면. 그렇죠.
우리 국민의 북한의 북한의 어쨌든 이게 풍선이라고 해서 공격이 아니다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제,
저분이 정확하게 쓰셨어요. 테러 당했다.
음.
그러니까 북한에 의해서 우리 국민이 재산 피해를 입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경찰과 시에서 자동차니까 자차 처리하십시오. 자차 보험하십시오.
나는 이거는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따져서 어, 단순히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저, 그 구일구 그 저기 군사 남북 군사 합의 효력을 정지하는 것에서 더 넘어서 앞으로 북한의 도발에 의해서 우리 국민의 실질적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 피해를 어떻게 보상하고 북한한테는 이거 솔직히 이스라엘하고 이란식, 이스라엘식으로 한다면은 그에 상응하는 태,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피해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동안 남한에서 갔던 풍선에 뭐 들어있었습니까? 그거 뭐 유에스비나 북북, 그다음에 뭐 어쨌든 정보가 될 만한 것들, 엔터테인먼트를 줄 수 있는 것들 이런 걸 줬지 저런 식의 기폭장치까지 넣어가지고 한 적은 없었거든요.
유에스비, 뭐 씨디나 또는 그렇죠. 예.
참 근데 북한 국민, 근데 우리가 딜레마는 북한 인민들을 상대로 우리가 또 똑같이 테러를 할 수는 없고, 예.
우리가 테러할 수 없죠. <laughs> 우리가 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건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통일부가 이번 기회에요.
예.
저렇게 우리 국민들이 입은 재산상 손실 또는 이제 어, 또 재산상 손실 말고 또 국가 어떤 그 여러 가지 뭐 시설에 대한 손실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지금 언론 안 나온 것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해 가지고 통일부가 북한에 정식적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공개적으로, 공문서로.
네.
실제로는 그 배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지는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어, 북한에서 테러를 하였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대해 항의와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라는 것을 공문서로 남겨놔야지 우리가 남북 관계에 있을 때 좀 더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지금 저 피해자도 그 아까 그 저작권 관련 임종석 경문협, 경문협 같은데 돈이 수십억 원 쌓여 있으니까 피해자들도 저 그냥 자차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조금 규합을 해가지고 경문협에다가 내놔라 라고 요구를, 왜냐하면 북, 남한 내에 김정은 자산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 남한 내 김정은 자산에 대해서 요구를 할 수 있고 그 관리자가 임종석 전 의원이니까 임종석 씨에 대해서 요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예.
예, 법리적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어디까지 할 수 있냐 그건 좀 다르겠지만 일단은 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네.
저는 국회에서 마지막으로 좀 부탁하고 싶은 게 상임위를 좀 열어가지고 특히 어 이제 국방위에서 열어가지고요.
네.
이거를 주요 현안으로 다뤄서 여야 의원들이 아니 외부의 적, 특히 안보 위협에 대해서는 여야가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이런 부분들은 국회에서 강력히 좀 대응을 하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번에는 우리 국민들의 실질적 피해가 발생했다는 점에서 그동안의 어떤 북한의 여러 가지 형태의 도발과는 전혀 다르다는 거, 그것들 이제 명심하고 좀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풍선이 만약 용산에 떨어졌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어이구야.
예. 그리고 용산에 기폭 장치가 마치 뭐 근처에 떨어졌거나 아니면 건물에서 뭐 바닥 닿기 전에 건물 가까이 떨어지면 그 터지면서 유리창에도 손실을 줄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안에 있는 사람이 파피에 튀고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여러 상상, 저게 그냥 단순히 북한이 우리가 음, 예를 박상학 씨잖아요.
음.
탈북자 계속 보내시는 분.
네네. 네.
그거에 맞서가지고 단순히 북한도 해봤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합니다.
음.
지금 우리가 국내에서 신고되고 접수된 것만 한 천 건, 팔백 건에서 천 건인데 북한은 공식적으로 한 삼천오백 개 날렸다고 하거든요.
네. 네.
북한, 북한 스스로가 얘기하기는.
음, 음, 음.
그럼 그 삼천오백 개를 띄워가지고 어떤 시기에 그 삼천오백 개가 가는 길도 확인했을 거고, 그 삼천오백 개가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도 봤을 거고, 추적을 했을 거고, 그렇다면 향후에 이것은 북한의 공격을, 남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자원이 됩니다.
그렇죠. 음. 네.
드론 포함해가지고 데이터를 모아놓을 수 있는 거죠.
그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겠네요. 네네.
사실은 하마스가 이스라엘 국경을 넘을 때 풍선과 드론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 드론의 오물이 아니라 생화학 물질을 담는다든지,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우리 국방이나 안보 당국에서는 충분히 그걸 생각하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을 무슨 해프닝처럼, 그리고 그렇게 특검법 뭐 이런 거 말 많은 민주당에서 이거에 대해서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지 어, 그런 것도 궁금합니다.